잠깐만. 로드, 로드뷰로 떠나는 여름 휴가. 휴가 노래는 코요테. 이거 막 가다가 이상한 것도 나온다던데? 어, 여기가 어디지? 우리 동네인데? 대천, 대천. 근데 왜 아무도 없어? 아, 여기 사람들 있네? 이거 로드뷰 실시간이에요, 님들? 이거 약간 막 드론 같은 거 띄워가지고 하는 건가? 실시, 헉, 여기 막 사람들 뭐 하고 있어. 여기는 해가 안 졌네, 아직도? 사람들 더운데 살 탈까봐 그랬나봐. 로드뷰 미스터리 있다고? 뭔데? 하와이도 갈 수 있어요, 이걸로? 하와이. 저, 대곡 하와이 나오는 거 아니야? 하와이 못 가네. 하와이 못 가. 아, 구글 어스로 갈 수 있어? 근데 난 국내 여행 가고 싶은데? 고성의 통일전망대. 여기 내가 군생활 했던 데인데. 이거는 여기도 로드뷰 되나? 아, 그래. 어, 여기 아닌데? 여기 엄마 면회 오고 그랬는데? 헉! 차가 실시간으로 움직이고 있어. 개신기함. 해운대 가자, 해운대! 그래. 나 해운대 가봤거든요. 작년에 오버워치 하러. 그래, 여기. 이런 데서, 거, 나 저긴가? 저기 호텔에서 용봉탕 형이랑 같이 잤었는데? 야, 여기 걸어다닐 수 있네. 와, 얼굴은 가려주네요? 커플인가? 커플이군? 뭐 하시나 한번 볼까? 책 읽고 계시네? 그러게, 지금 해운대 완전 성수기일 텐데. 오늘은 사람이 별로 없네요. 날씨가 너무 더워서 사람이 없나봐. 어, 제일 불쌍한 남자다. 커플이 아니구나. 아들이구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가족들이랑 여행 왔구나. 죄송합니다. 제가 생각이 짧았네요. 어. 남자 두 분인가? 그런 것 같군. 아, 바다 가서 저렇게 발에 물 퐁당퐁당 하고 싶다. 여기는 세 분이서 오셨나봐요. 저 혼자 왔는데. 아, 남자분이신가? 어, 여성분이신가? 음.
제가 여기서 오버워치 했었어. 저기 있네. 저, 저기서. 저런 데서 오버워치 했었어. 어? 여기서 아프리카 뭐 했었거든요. 올해는 뭐 안 하나? 아, 올해는 롤 멸망전을 이런 데서 하려나? 결승전을? 이벤트 매치랑 막. 저렇게 했었지. 여기 막, 저기, 쿠, 쿠? 원래 쿠? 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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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 쿠, 뭐 하네. 어? 나 이거 비둘기, 아, 말고 깔매기 새우깡 준 적 있어요. 와, 올해는 바다 안 가도 되겠다.
까리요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타요형 구글어스로 미국 누드비치 보면 어휴.
안 돼. 좆될 수도 있어. 와, 올해는 여름 안 가도 되겠다, 님들. 아, 두 분이서 오셨나봐요. 어. 여기는 커플이네. 음. 와, 나도 이렇게 바다 놀러 가고 싶다. 괜찮아, 이걸로 재밌게 놀았으니까. Foreigner, foreigner죠, foreigner. 여성분이신 것 같은데? 야, 해운대 왜 이렇게 넓어? 되게 많이 뛴 것 같은데 끝이 없네? 와, 근데 구- 이거 road view 되게 착하다. 이거 다 가려주네. 외국인들인가봐. 야, 이거는 엄청 많이 가려놨는데. 아니, 안 그러면 고소당하니까. 어. 헉! 와, 이런 거 어떻게 찍었을까? 이렇게. 되게 신기하다. 이거 거의 대동여지도 아니야. 어? 직접 다 찍으러 다닌 거 아니에요, 이거. 인간이. 그쵸? 개쩐다. 이거 로동여지도네. 로동여지도. 어? 여기서 낚시를 하면 잡혀? 님들? 아, 이거 인공위성이에요? 형, 좀 천천히 걸어. 못 따라잡겠네요. 여러분들 같이 로드뷰 여행하실 분들은 그 해운대 해수욕장 채널로 들어오세요. 여기 저 지금 걸어다니고 있으니까 같이 걸읍시다, 여러분들.
이것도 외국인들인가? 이제 일로, 일로 가자.
까리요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일로, 아,
타요 형이 낚였잖아요.
좀 더, 좀 더 일로 걸어가. 어, 왜? 이게 무슨 꽃게야? 왜 한 방향으로밖에 못 걸어? 어? 왜 다른 방향 못 걸어요? 오, 야, 박는다, 박는다, 박는다. 점프, 점프, 점프. 갈 수 없나? 일단 이거 점멸 좀 쓰고요. 슝, 슝, 슝. 나도 저, 저기 사람들처럼 저기 위에 걷고 싶은데? 저, 저기로 걸어갈 수 있나? 못 걷나봐. 얘네 한쪽으로밖에 못 걷나봐. 아무튼 여러분들 올해 피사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재밌었네요. 올해는 여름 안 가도 되겠다. 어, 다 갔다. 여름 다 봤어, 다 봤어. 휴가 갔다 왔다. 아, 좋다.